유아살해, 채무, 빈곤, 불법 체류, 매매혼, 인종 문제. 파리가 사랑의 도시, 낭만의 도시라고요? 글쎄요. 이 작가에게 파리는 그런 장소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누구냐고요? 오늘 조각난 언어들과 함께 이 작가를 따라 파리의 또 다른 얼굴을 마주해 보시죠. 모로코 라바트에서 태어난 레일라 슬리마니는 모로코와 프랑스의 이중 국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슬리마니의 가족사는 정체성과 관련된 그녀의 작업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지도 모릅니다. 슬리마니의 외할머니는 모로코인과 결혼한 프랑스인이었고 아버지는 프랑스에서 교육받은 모로코인이었죠. 슬리마니는 모로코에 살면서도 불어를 쓰는 가정에서 자랐고 프랑스계 학교를 나왔습니다. 이후 그녀는 십칠 세에 파리로 이주해 현재까지 살고 있습니다. 그녀는 데뷔소설 오우거의 정원을 통해 모로코에서 여성으로서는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라 마무니아 문학상을 받았습니다. 사실 마크롱 대통령은 슬리마니를 문화부 장관으로 고려하기까지 했는데 이는 슬리마니가 고사한 것으로 보도되었습니다. 아! 이쯤 되면 당연한 일일지도 모르지만 슬리마니가 불어권 내에서 최고의 권위를 지닌 공쿠르상을 받았다는 말을 깜빡 할 뻔했군요. 소설만이 아닙니다. 슬리마니의 원래 직업은 저널리스트였거든요. 그녀는 소설가가 되기 전 아프리카 전체에 배포되는 주간지 죌 아프리크에서 일했습니다. 하지만 주간지를 퇴사하고 소설가가 된 이후에도 저널리즘에 대한 관심은 여전한 모양입니다. 바로 작년 그녀는 모로코의 여성들을 인터뷰하며 섹스와 거짓말이라는 제목으로 모로코의 성생활에 대한 르포를 내기도 했으니 말입니다. 슬리마니에게 공쿠르상의 영광을 가져다준 작품은 그녀가 쓴 두 번째 소설 달콤한 노래입니다. 소설은 두 어린아이가 보모에게 살해된 처참한 광경으로 시작해 보모가 유아살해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을 추적합니다. 슬리마니가 바라보는 파리는 누구에게나 똑같은 파리가 아닙니다. 그곳에는 시민 혹은 슬리마니의 표현을 그대로 빌리자면 부르주아의 자기절제를 체현한 계층이 있는 반면 길거리에서 아무렇지 않게 대변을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중산층 이상의 백인들은 전문직을 지니고 완벽한 프랑스어로 이야기하지만 그들의 아이를 봐주는 보모들은 아랍어, 바울레어, 줄라어, 힌디어, 러시아어로 이야기하죠. 늙은 프랑스인 연금 생활자들은 북아프리카에서 여자를 사고 또 북아프리카 출신의 여자들은 프랑스 국적을 얻기 위해 돈을 주고 국적이 있는 남자와 결혼합니다. 흑인들과 아랍인, 그 외에 다양한 인종이 섞여 사는 파리는 국제 대도시입니다. 이는 서구가 비서구에 가해온 오랜 식민주의의 역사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도시에 빚에 시달리고 친구라고는 아무도 없는 한 보모가 있습니다. 무엇이 그녀로 하여금 너무나도 상냥하게 돌봐주던 아이들을 죽이게 했을까요? 정체성은 복합적입니다. 계급, 인종, 젠더, 민족, sexuality 여러 가지 범주들이 혼합되어 있죠. 르몽드는 평했습니다. 슬리마니의 달콤한 노래는 사회의 모든 모순과 역설을 보여준다고요. 여러분께서는 아마 슬리마니의 소설을 통해 파리라는 모순, 파리라는 역설을 경험하실 수 있을지도 모르겠군요. 지금까지 안돈이었습니다.
당신, 당신의 일, 일거, 일거수일투족은 모두 찍히고 있습니다.